어, 인천 시민의 자부심인 어, 인천 전자랜드를 응원함과 동시에 어, 이번 행사를 통해서 어, 우리 지역에 계시는 불우하신 분이라든가 특히 손저림 같은 부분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주부들 또 어르신들을 어, 돕는 행사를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어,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거나 특별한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어, 저희 백병원에서 어, 무료로 또 시술을 하고 또 사후 관리를 해드리는 그런 취지에서 이번 행사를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.
구매하시면 있으시죠? 네, 여러분들이 전시에서 계신 게 있고요. 제가 첫 번째 행운의 주인공 번호를 발표하겠습니다. 지금 내려오지 마시고요. 경기 종료 후에 에이 원 구역으로.